1915년 일제강점기, 조선의 국권을 빼앗은 일본은 조선 통치 5주년을 기념하는 행사를 엽니다. 행사명은 시정 5주년 물산공진회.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던 물건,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물품들을 모아 모아 전시하는 일종의 박람회였습니다. 이 행사에는 약 120만 명이 몰려들었습니다. 당시 경성 인구가 약 24만 명이었거든요. 거의 5배. 지금으로 치면 서울의 인구가 1000만 명이니까 5천만 명이 몰려든 겁니다. 왜냐? 박람회가 열린 50여일 동안 색색의 불꽃이 밤하늘을 밝혔고 그 아래서 기생들은 밤이면 밤마다 화려한 춤과 노래 공연을 펼쳤거든요. 그런데 기가 막힌 건 일본이 이런 향락의 기념회를 연 장소입니다. 자, 여러분, 어디였을까요? 바로 조선의 심장과도 같은 경복궁. 일본은 경복궁의 근정전, 교태전, 경회루를 전시장으로 쓰고요. 여기에 소, 돼지, 닭 같은 동물들을 포함해서 5만여 점에 가까운 출품작들을 전시합니다. 조선 왕조를 상징하던 신성한 장소에 소, 돼지, 닭 울음소리가 울려 퍼지고 분수대, 음악당, 미술관이 마구잡이로 들어섰죠. 일본은 난장판이 된 경복궁을 일반인들에게 개장합니다. 관람료는 단돈 10전, 지금으로 치면 500원이었습니다. 이렇게 일본은 조선 왕조 500년의 역사를 완전히 깔아뭉갰습니다. 모두들 고개를 돌려 외면하고 싶은 현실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 가슴 아픈 풍경을 정면으로 마주 봐야 하는 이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조선 말기 화가 안중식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보물은요, 경복궁이 아픔으로 물들던 시기, 그 순간의 모습을 그린 안중식의 백악춘효도입니다.